안녕하세요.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 오늘은 잡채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펴고 어, 말린 거 이렇게 어, 따뜻한 물에 담궈 놓습니다. 시금치 손질해서 씻어서 어, 삶겠습니다. 잡채에는 그냥 꼬타리 나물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어, 떼고 그냥 합니다. 굵은 소금 한 주먹을 넣고 시금치를 데치겠습니다. 머리 부분 잠깐만 넣었다가 이렇게 쭉 집어넣습니다. 물은 넉넉하니 어, 붓고 삶아야 어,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뒤집고 바로 어, 잡채용은 어, 꺼냅니다. 이렇게 재빨리 찬물에 어, 헹궈줍니다. 아까 씻었기 때문에 한 번만 헹구면 됩니다. 이렇게 너무 헹궈버리면 맛있는 물이 빠져나가 버립니다. 짜서 비틀면 안 되고 이렇게 꾹 짭니다. 좀 크기가 큰 어, 시금치들은 막 썰지 않고 그냥 어, 줄기대로 이렇게 한번 가운데를 한번 썰어줍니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썰어줍니다. 이렇게 긴 이파리는 한 번 더 썰어주고, 그러면 엉키지 않고 어, 무칠 때 어, 색이 더 이쁩니다. 이렇게 안 하시고 그냥 짜가지고 어, 시금치 나물 무친 것처럼 해도 상관없습니다. 시금치를 조선간장 반 스푼 정도 치겠습니다. 마늘 넣습니다. 참기름 한 스푼 정도 치겠습니다. 싱거우면 그때 소금이나 조선간장 더 쳐도 됩니다. 됐습니다. 시금치는 이대로 일단 두시고요. 모든 재료들을 씻어서 썰어 놓겠습니다. 어, 지금 당면 일 킬로그램를 할 건데요. 양파 중간짜리 지금 하나 반 정도나 두 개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당근 하나하고 조금 더 넣겠습니다.
표고 꽉 짰습니다. 고추 길게 이렇게 썰어줍니다. 표고버섯은 참기름과 간장, 설탕을 해가지고 약간 밑간을 해 놓겠습니다. 설탕 반 스푼, 후추 좀, 여기에 조선간장 그냥 조금 치겠습니다. 마늘 조금, 참기름 약간 밑간을 해줍니다. 잡채 끓을 물을 올려놓고 중불로 일단 해놓고 어, 야채들을 다 어, 볶으면 됩니다. 기름을 두르고 센 불로 해줍니다. 소금을 약간 치겠습니다. 조금입니다. 이렇게 투명해지면 몇 분 금방 이렇게 볶으면 됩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센 불로 해야 물이 생기지 않습니다. 당근 볶겠습니다. 소금 약간 치겠습니다. 처음에 센 불로 하다 약간 어, 너무 세다 싶으면 그때 좀 줄여주면 됩니다. 됐습니다. 돼지고기, 양조간장 한 스푼, 설탕 한 스푼, 약불에서 합니다. 생강청 반 스푼 정도, 추 약간, 마늘 반 스푼. 이렇게 물이 좀 나오면 불을 좀 올려줍니다. 이렇게 고기가 거의 다 익었습니다. 그럴 때 표고버섯을 넣어서 함께 볶아줍니다. 물이 안 나오게 바싹 이렇게 볶아줍니다. 지금 물이 안 나오지만 어, 그래도 바싹 볶아주는 게 더 어, 맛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 볶은 것들을 버무릴 곳에 다 따로따로 쉽게 펼쳐놨습니다. 시금치는 따로 이렇게 묻혀 놓고요.
이렇게 고추는 이따 볶지 않고 넣겠습니다. 이렇게 잘 쉽게 펼쳐 놓습니다. 당면 이번에는 잘라지지 않은 당면을 샀습니다. 이게 쇠로 이렇게 접어진 부분을 먼저 이렇게 넣습니다. 오백 그램짜리 두 개입니다. 지금 어, 거의 팔 분 정도 삶았습니다. 찬물에 꼬득꼬득 문대줍니다. 물기를 빼서 무치겠습니다. 잘라진 당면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위로 먹기 좋게 썰겠습니다. 이렇게 식은 야채 당면 무치겠습니다. 시금치도 이렇게 다 식었습니다. 시금치도 넣어주고요. 당면 넣겠습니다. 마늘 한 스푼 정도 넣고요. 대파 조금만 넣겠습니다. 참기름 먼저 쳐가지고 참기름 듬뿍 칩니다. 한 열 숟가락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먼저 당면을 묻혀줍니다. 이제 다 섞어줍니다. 빨간 고추, 청양. 지금, 어, 지금 일 킬로그램거든요. 당면이 이렇게 거의 하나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쌀 밥하는 밥통 계량컵입니다. 일단 좀 못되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설탕도 여덟 개 정도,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개. 후추 일단 비벼보고 간을 보겠습니다. 진간장, 샘표 진간장을 넣어야 제일 나은데 지금 진간장이 없고 양조간장이 있어서 그냥 양조간장을 넣으니까 색깔이 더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은 간장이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색감을 봐서는. 아까 덜 넣었던 것보다 더 좀 더 넣습니다. 참기름 좀 더 넣겠습니다. 깨, 무칠 때 잡채는 간이 약간 어, 싱거우면 안 됩니다. 딱 맞으면 안 됩니다. 조금 짜다, 조금 짜다 할 정도 돼야 볶으면 간이 딱 맞, 맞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간을 딱 맞춰버리면 볶고 나면 어, 싱거워집니다. 시금치가 이렇게 다 음, 알아서 아까 무칠 때 썰어주면은 그렇게 썰어주면 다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참 좋습니다. 를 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이들 있는 집은 청양을 여기에 넣지 마시고 볶을 때 음, 어른들용에만 볶을 때 넣으세요. 간이 딱 지금 맛, 맛있는데 약간 싱거워질 것 같습니다. 제 입에는. 볶은 소금 약간 치겠습니다. 음, 맛있습니다. 매콤하니. 저는 이거를 봉지봉지 이렇게 쌀 겁니다. 봉지봉지 이렇게 싸가지고 이렇게 잘 야채하고 잘 섞어서 이 정도 대접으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싸 놓으면 두 접시 정도 나옵니다. 어, 딱 두 접시 하려면 이 정도 하시고 한 접시 정도는 더 적게 싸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압축해서 딱 놔두면은 더 불지도 않고 불 보관해 가지고 손님 오셨을 때 바로 부숴서 어, 막 통에서 꺼내려면 당면이 불기도 하고 막 이렇게 번잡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어, 딱 이렇게 봉지에 넣어 가지고 어, 볶을 때 탁 털어 놓으면은 굉장히 편합니다. 이렇게 일곱 개 나왔습니다. 이거를 압축을 이렇게 좀 공기를 뺍니다. 이렇게 공기를 쭉 빼줍니다. 그러면 당면이 진짜 불지 않습니다. 어, 금방 묵을 거는 어, 명절이나 손님 오실 때 금방 묵을 거는 이렇게 딱 이렇게 넣어 놓으시고 어, 좀 더 남겠다 싶으면은 냉동 보관 지퍼팩에 이렇게 넣어 가지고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냉동 보관해 가지고 제가 어, 볶는 법 지금 올려놨었는데요. 어, 냉동 보관할 냉동 보관했던 거 어, 볶으실 때는 여기에서 얼어서 나왔던 이 봉지 안에 물까지 꼭 같이 넣으셔야 합니다. 기름을 조금 두르시고 이렇게 봉지에 싼 걸 그대로 손님 오셨을 때도 이대로 넣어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진짜 편리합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겠습니다. 이렇게 잡채를 무쳐서 볶아봤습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색감도 진짜 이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잡채 많은 양을 하셨을 때, 어, 통에다 이렇게 담지 마시고 일회용 봉지에 공기를 쫙 빼서, 어, 보관을 하셨다가 손님들 오셨을 때 바로 부어서 사용하시면 편리하기도 하고 자, 당면이 불지가 않아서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 꼭 이렇게 해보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